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단영입니다. 침삼킬때 이물감과 소화 관련 증상으로 문의 주셨습니다. 매핵기는 매실의 씨앗이 목에 걸린 느낌이라는 뜻으로 인후 부위가 답답하고 목이물감이 느껴지며 마른 기침이 나기도 하는데 이런 증상들 때문에 감기에 걸린 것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원인이 위장에서 오는 경우가 많으며 또한 신경성이라고 표현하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교감신경의 항진과 같은 신경계 증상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즉 위장 기능이 저하되면 위장 내 음식물이 오래 남아있게 되어 위산이 역류되고 위장 내 발생한 가스가 가슴과 식도를 압박하게 되면서 침삼킬때 이물감과 답답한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인두 및 후두 부위에 염증이 발생한 원인은 위장 기능 저하에 있기 때문에 매핵기 치료의 주안점은 목이 아닌 위장의 기능을 회복하고 높이는 쪽에 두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류한 위산이 후두 점막을 끊임없이 자극해 염증을 일으키면 후두염이 생기고 증세가 심해지면 궤양이나 출혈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위장의 운동성을 높여 흉강의 압력을 줄여주는 처방이 필요하며 이는 위장의 기능을 높여주면서 인후에 발생한 염증을 치료하여 재발이 되지 않도록 합니다. 침삼킬때 이물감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먼저 위장의 기능을 회복하고 평소 스트레스 관리와 식습관 관리 또한 중요한 부분으로 본인 스스로도 개선 의지가 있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탕약, 침, 약침 치료 등을 통해 해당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